자, 이 지문 번호는 8번입니다. 8번 지문 풀이하도록 할게요. 요거는 나오는 내용이 좀 볼 게 많네요. 주제는 사소한 것도 사소해 보이는 현재의 성공을 미래의 성취의 뭐 발판으로 삼아라 하면서 지금 중요한 것을 무시하지 마라. 작은 거 중요한 거 무시하지 마라. 한번 나오고 그것이 너의 성공에 이르는 발판이 될 수 있다. 중요한 거 체크 먼저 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서술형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선포관 나오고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중요한 것이 not A but B. 뭐가 아니라 뭐다. 그리고 A 부분은 서술형으로 내기가 너무 짧으니까 뒤에 의문사, 주어 동사, 의주동, 의주동 나와 있고요. 내용도 중요하니까 같이 요 8번은 외워주세요. 그리고 문법 포인트로 여기 where 관계부사 나온 거. 그다음 전치사 뒤에 여기 being cut, being pp에서 이번 요게 사실은 수특이었거든요. 2020년도에 being pp, being pp 자주 나오니까 다른 일지문에 있었던 것도 봐드릴게요. 그리고 has no bearing on 이거 다른 말로 한번 고쳐볼게요. 뭐뭐와 관련이 없다. 자, whether you are a wrestler planning to win a league title next season. 자, 너가 다음 시즌에 우승권, 아, 리그 선수권 우승을 계획하고 있는 레슬링 선수든 or 아니면 학생이든 해서 여기 전체 whether이 이끄는 절이 whether 이거든 or B든 이고요. 자, 그 안에 세세하게 갈게요. 뒤에 주절 나오니까 얘는 부사절이죠. 뭐뭐이든지 아니든지 간에 해서 부사절. 부사절을 if로 바꿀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명사절일 때 바꿀 수 있죠. 자, 그리고 뒤에서 꾸며주는 능동의 현재 분사구. 다음 시즌에 리그 선수권 우승을 계획하고 있는 레슬링 선수이든 아니면 a student with an entrepreneurial spirit, 기업가 정신을 갖고 있는 학생이든. 근데 어떤 학생? 뒤에서 후치수식 꾸며줍니다. 똑같은 구조죠. 뒤에서 꾸며주고 뒤에서 꾸며주고. Who wants to start your own business and build a successful career. 뭐 하고 싶어하는, 네 자신의 사업을 시작해서 성공적인 경력을 쌓고 싶어하는 기업가 정신을 갖고 있는 학생이든지 간에 너는 you need to plan the right steps. 올바른 단계를 계획할 필요가 있다. 자, 여기 세세한 문법 보겠습니다. 여기 planning 능동으로 꾸며주는 현재 분사로 봐도 되고 관대로 바꿔도 되죠. Who plans 해도 되나요? 주관대 플러스 be동사 없이 그냥 능동의 동사로 꾸민 것도 되고 who is planning 인데 주관대 플러스 be동사 생략해서 planning만 남은 구문으로 봐도 되고 상관없죠? 자, 그리고 여기도 그러면 who wants 여기는 또 주관대 썼거든요. 그러면 얘는 또 wanting으로 해도 되나요? 상관없겠죠? 자, 그리고 want 뒤에 to 부정사 와야 됩니다. starting 되나요? 여기 동사 want에 걸리기 때문에 starting은 안 됩니다. Want는 to 부정사만 미래지향적인 동사라서 to 부정사만 목적어로 쓰고요. 그리고 저 build를 뚫어 놓으면은 얘 병렬은요, wants에 걸리는 게 아니라 start에 걸리는 거야. 뭐뭐 하고 뭐 하고 싶은 걸 원하는 건 두 개거든요. want의 목적어 두 개. 그래서 여기는 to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to가 생략된 거. 그래서 너가 선수급 우승을 계획하고 있는 레슬링 선수든 아니면 성공적인 경력을 쌓고 네 사업을 갖고 싶어 하는 기업가 정신을 가진 학생이든지 간에 여기 need 뒤에도 planning 되나요? 안 됩니다. 얘도 똑같이 want처럼 뒤에 to 부정사만 써야 되는 미래지향적인 동사죠. 올바른 단계를 계획할 필요가 있대요. 그리고 and don't get caught up 해서 be pp 쓴 겁니다. 여기 don't be caught up 해도 상관없고 be동사랑 get은요 거의 똑같이 쓰지요. 그래서 어디에 사로잡히지 마라. Caught up in thinking 생각인데 어떤 생각? 뒤에 쫙 문장이 옵니다. 자, 주어 관계가 없다. 혹은 뭐뭐가 없다. 뭐가 없는데 여기 뒤에 있는 목적어가 완전한 문장이네요. 얘는 뭐? 얘는 명접이죠. 명접일 때는 관대 which나 뭐 what이나 이런 거 올 수 없습니다. 자, 네가 학생으로서 경험하는 어떠한 성공이라도 자, 수일치 any success는 단수입니다. 그래서 have 오면 안 되고요. 그래서 학생으로서 경험하는 지금 관대절 안에 목적어가 없죠? 목관대고요. 목관대니까 당연히 생략됐겠죠. that이나 which나 다 가능. 학생으로 경험하는 어떠한 성공들이라도 이것들이 has no bearing on 관계가 없다. 혹은 관련성이 없다 해서 요거는 같이 보시면 됩니다. 자, has nothing to do with 로 깔끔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너의 현실 세계에서 미래의 성공과는 관련이 없다라는 생각에 사로잡히지 마라. 즉, 상관이 있다가 주제입니다. 자, 그리고 bearing has no bearing on. 이거 자체가 뭐뭐와 관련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게 두 개가 지금 on과 to가 전치사의 목적어, 공유하고 있는 목적어 future success지요. 자, 그래서 지금의 성공은요, breeds 낳습니다. 나중에 성공을. 그래서 지금 작은 성공이 결국에는 나중에 쌓여서 큰 성공이 된다라는 거겠죠. 자, breeds는 낳다. Results in 괜찮죠? End in 도 괜찮죠? Cause 괜찮지요? 뒤에 결과가 옵니다. 자, 비록 그 분야나 venue는 현장입니다. 이 바뀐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성공이 나중에 현재의 성공이 나중에 성공을 낳습니다. 그래서 don't discount 뭐 하지 마라. What you might consider small successes. 자, consider는 여기서 몇 형식? 5형식이고요. 목적어가 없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가 온 꼴입니다. 자, 네가 작은 하찮은 성공들이라고 하는 것을 무시하지 마라. 자, 일단 discount는 neglect, disregard 다 같은 뜻이죠. 그리고 what 들어간 거 확인하고 절대 that 들어가면 안 됩니다. 왜냐면 뒤에 불완전하고 앞에 선행사도 없기 때문에 이 자리는 관대. 그래서 아까 요거 중요하다 했고요. 자, 그리고 small 대신에 바꿀 수 있는 거 trivial, 요거 사소한이라는 뜻이거든. Insignificant. 됐죠? 얘네들도 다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대한 예시가 마이클 조던의 첫 걸음은요, 농구로서, 농구 성공으로서의 첫 걸음은 이 사람의 첫 걸음이 주어라서 단수 취급 was 뭐 하는 것이었다. 그의 일단 학교, 고등학교 농구팀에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After 뭐 하고 나서, 이전에 한번 being cut 잘리고 나서, 즉 이제 들어갈래요라고 했는데 입구 컷 당한 거겠죠? 그래서 이전에 한번 being cut 떨어지고 나서 자신의 고등학교 팀으로 들어가는 것이었다. 자, 일단 be동사 뒤에 보어 자리에 동명사 썼죠. 그러면 to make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도 되나요? 되지요. 자, 그리고 after는 여기서는 원래 분사 구문이 after he Was cut. 막히게 된 거는 수동이니까요. After는 접속사 의미상 살려놓고 he 날리고 be가 being이 되고 남은 꼴인 being cut이 여기 있겠죠. 그래서 그냥 cutting 안 됩니다. 자, 그래서 however great or small. 자, 아무리 그것이 크던 작던 간에 이 성공은요. 어디에서의 성공? 아까 뭐 그 다음에 사교 클럽, fine art, 미술, 스포츠에서의 너의 성공들은 얼마나 크든 작든 간에 can pave the way to future success. 여긴 전치사입니다. 어디로 가는? 너 미래의 성공으로 가는 길을 잘 닦아줄 수 있다. 준비해 줄 수 있다. 라는 거죠. However 형용사 부사가 바로 왔지요. 여기는 no matter how로 바꿀 수 있고요. 여기 앞에 있는 걸 paraphrasing 하면 별건 아니지만 이 문장을요 살짝 바꿔볼게요. However great or small 뭐가 주어 동사 your successes are in 뭐 저쪽은 저기 뒤에 있는 거 앞에 이렇게 합쳐도 되죠? 근데 글쓴이가 대시 쓰면서 그냥 분리해 놓은 겁니다. 자, 그리고 뒤에 중요하다고 했던 부분 볼게요. What's important at the moment? At the moment가 지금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중요한 것은 자, 문장일 때는 단수 취급합니다. 명사절은 단수 취급. Not how much you achieve. How much 주어 동사. 얼마나 네가 많이 성취하느냐가 아니라 not A but B. How much you learn. 네가 얼마나 많이 배우는지다. About the process of 전치사 뒤에 ing. 성취 과정에 대해서. 자, 그래서 뒷부분을 외워주시면 되고요. 어순 잘 보고. Because once you learn the process, 네가 그 과정을 일단 익히게 되고 나면 you can apply it. 너는 그것을요, 어디에 다 apply, 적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 In the fields or area of your choice. 네가 선택한 영역이나 분야에서 그걸 다 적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문장은 끝났고요. 여기 where는요. 뒤에 완전하죠. You want to use the gifts you have. 네가 가진 재능을 사용하고 싶은 바로 그 곳이 장소인 여기 the fields or area죠. 네가 선택한 분야나 영역. 그래서 선행사가 장소네. 그러면 관계부사 where이 잘 어울리겠네요. 여기는 which 들어가면 안 되죠? 뒤에 완문이니까. 네가 want 뒤에 또 using 되나요? 안 된댔죠? 미래지향적인 동사라서. 그리고 여기 네가 가진 재능, gift는 선물이 아니라 재능으로 또 쓰이고요. 목관대가 생략됐네요. 목관대는 gift에 어울리는 뭐 that이나 which가 가능.
자, 그리고 네가 얼마나 정도죠. 여기도 배우는 것도 얼마나 많이 라는 정도기 때문에 얘네 둘이 다 many로 바꿀 수 없습니다. 얼마나 많이 배우는지.